안녕하세요. 7월 27일 오늘 무슨 요일이죠? 화요일. 아, 화요일인가요?
화요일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화요일 영민한 DJ와 함께하는 영민한 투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도 당황했어요, 지금.
네, 제가 <laughs> 갑자기 시장 반등이 나와서 좀 당황했나 봐요.
<laughs> 네. 네. 네.
네, 오늘 시장이 빨간불을 켜고 있는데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네.
이 반등 어디까지 갈까? 이 상승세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가가 좀 궁금해요.
저는 사실 이미 상승 랠리는 현재 진행형이다.
네.
다만 이제 시장이 뭐 매일같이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어제처럼 이렇게 중국발 뭐 돌발 악재가 불거지거나 이러면 지수는 한두 번 정도는 조정이 좀 들어올 수 있는 거죠.
네.
이미 이제 6월 말 7월 초부터 시작된 상승 랠리가 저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보고, 다만 코스피 지수는 3300선에 이제 저항이 워낙 두텁다. 특히나 이제 코스피 지수가 뚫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좀 살아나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8월은 좀 지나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반면에 코스닥 지수는 지금 분명히 연중 고점 부근을 뚫고 올라가면서 1100포인트 이상까지도 충분히 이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거든요. 오늘 정말 다행스럽게도 어저께 이제 중국발 리스크, 소위 말해서 이제 중국이 뭐 사교육 기업이라든지 뭐 알리바바라든지 텐센트 같은 이런 이제 플랫폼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전자상거래 플랫폼 기업들에 대한 규제를 이제 강화를 시키면서 그에 따른 이제 위기감이 고조가 되면서 홍콩 증시 그리고 상해 증시가 폭락세가 나타났어요. 공교롭게도 어제 우리 방송이 끝나자마자 시장이 막 흘러내리기 시작하더니 낙폭이 상당히 좀 커졌었거든요.
네.
근데 다행히 오늘 미국 시장에 뭐 테슬라 실적 발표를 했고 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애플이라든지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워낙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좀 강하기 때문에 중국발 이슈를 거의 뭐 거들떠도 보지 않는 그런 분위기였단 말이에요. 미국 시장이 여전히 좀 견조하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어떤 글로벌 증시의 투자 심리에는 큰 영향은 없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오늘 조금 하락을 해주고 있거든요. 어저께 1155원까지 이제 연중 고점을 뚫고 올라갔던 원달러 환율이 오늘 1149원까지 조정을 좀 받고 있죠. 그냥 단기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변수가 그냥 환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환율이 떨어지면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들어오고 환율이 올라가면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수급이 조금 경색될 수밖에 없는 이 환율에 따라서 수급 경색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 성장주들을 여전히 좀 여러분들이 집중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사실 환율이 떨어지면서 또 외국인 수급이 들어온 면도 없지 않아 있으니까 이 환율의 흐름을 좀 잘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저는 오늘 시장이 좋으니까 좀 괜찮은 섹터가 많이 발견될 줄 알았는데 오늘 뭐 남북경협주 쪽으로 수급이 많이 쏠렸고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맥스트 빼고는 좀 기력을 많이 못 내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메타버스 관련주 내에서 어떻게 우리가 공략을 해보면 좋을까요?
네. 이게 오늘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맥스트가 이제 상장된다라는 건 어쨌든 나올 수 있을 만한 재료들이 이제 거의 다 나왔다.
네. 네.
맥스트는 이제 워낙 시가총액 공모가 기준으로는 시총이 한 1,300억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그게 이제 더블이 되고 나서 그리고 30% 또 상한가까지 따상까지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시가총액은 이제 3,000억 위로 올라왔지만 공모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조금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는 좀 저평가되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맥스트만 이제 따상에 올라가서 시세가 이제 강하게 좀 나타났고 나머지 종목들은 맥스트가 상장되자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이제 약간의 악재성 이슈도 이제 부각이 좀 되면서 차익 실현 물량들이 막 쏟아졌거든요. 특히나 이제 알체라가 우리는 인공지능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지 메타버스와 관련된 직접적인 이제 사업을 진행하는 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주가가 오늘 뭐 장중에 한 20% 가까이 빠졌잖아요. 근데 저는 이걸 이제 제가 다시 해석을 좀 해보면 회사 입장에서도 주가가 부담스러울 만큼 많이 올랐다라는 걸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네.
왜 하필 오늘 알체라가, 그럼 진작에 얘기를 하던가, 왜 하필 오늘 메타버스와 관련된 직접적인 이제 사업의 연관성이 없다라는 걸 얘기를 했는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동안에 이제 자이언트 스텝을 필두로 정말 많은 기업들이 메타버스 테마에 묶이면서 주가가 이제 급등을 했었는데 오늘 맥스트가 이제 상장이 좀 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사실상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의 어떤 빌미가 좀 제공이 좀 됐다. 거기에다가 이제 알체라와 관련된 이런 약간의 이제 노이즈들이 부각이 되면서 바이브 컴퍼니라든지 알체라, 뭐 뮤직 스튜디오, 엠게임 이런 종목들이 약세 흐름이 좀 진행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단기적으로 급등한 종목들은 좀 불안한 마음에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출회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시황 정리는 딱 여기까지 해보겠고 또 그동안 설명해 주셨던 종목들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네.
우선 바로 어제 또 광고 풍풍에 따라서 또 와이더 플래닛이 좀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리뷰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어제 가져오신 종목이죠.
네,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뭐 자이언트 스텝도 시총이 1조를 넘어갔었고 그 외의 기업들도 뭐 시가총액 7천억, 막 5천억 엄청나게 등치가 커졌단 말이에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기술은 AI, 인공지능, 빅데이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면서 사업을 이제 미디어 광고, 미디어 디지털 랩 광고 쪽으로 사업 영역을 이제 가지고 있는 와이더 플래닛이라는 종목 소개해드렸거든요. 오늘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크게 하락이 좀 들어오고 있지만 와이더 플래닛은 멀쩡하잖아요. 물론 어저께 이제 잘 올라가다가 오후장에 이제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흔들리면서 음봉 조정을 좀 받긴 했지만 오늘 5일선이 그대로 유지가 좀 되면서 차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견조한 모습이에요.
네.
광고 관련된 산업이 결국은 경기 민감 섹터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최근에 이제 주목받고 있는 addressable TV 시장이 하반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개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 뭐 AI 셋톱박스 그리고 이제 이 addressable TV와 관련된 직접적인 이제 수혜주가 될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이제 와이더 플래닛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목표가는 3만 원 정도 제시를 해드렸어요.
네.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일부 차익 실현 물량들이 좀 나오기 시작했다라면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 쪽으로 이제 수급이 또 좀 확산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오늘 성장 섹터의 종목들 흐름이 코스닥 시장이 뭐 0.3% 정도밖에는 반등을 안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장주들 특히나 또 중소형 기술주 성장주들의 흐름이 상당히 좀 좋기 때문에 와이드 플래닛도 추가적인 시세를 분명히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보유 전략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이더 플래닛 메타버스 섹터 빠지는 가운데에서 견조한 흐름 잘 이어나가고 있으니까 쭉 보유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리뷰할 종목은 또 유니셈인데요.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 좀 쭉쭉쭉쭉 치고 나갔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좀 견조해요.
네.
오늘은 좀 괜찮습니다.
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 볼까요?
그렇죠.
네.
지난주에 제가 이제 반도체 종목들이 대거 이제 강한 시세가 좀 나타났을 때 그때 이제 반도체 업종이 분명히 이제 예전과는 좀 달라졌다라고 말씀드린 포인트가 뭐냐면 소부장 기업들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주기가 정말 빨라졌다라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오늘로 이제 딱 3일 만에 또다시 이제 수급이 좀 강하게 좀 들어왔거든요.
네.
원익 QNC라는 소재 기업이 오늘 사상 최고가를 좀 뛰어넘었고 GST라든지 유니셈, 소개해드렸던 이 유니셈 같은 이런 기업들은 스크러버 관련된 종목이잖아요.
네.
반도체 공정에 있어서도 이제 환경과 관련된 이슈가 이제 좀 중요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좀 드리면서 소개해드렸던 종목이 이제 유니셈이라고 하는 회사예요. 14,600원짜리에 이제 말씀드렸고 오늘 장중에 뭐 15,700원, 800원 정도까지 이제 살짝 올라갔는데 중장기적인 추세 파동을 보면은 16,000원짜리가 단기적인 매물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비교될 수 있는 종목으로 원익 QNC 역시 반도체 소부장 종목 원익 QNC를 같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종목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니셈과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3만 원대 자리가 저항, 저항, 저항 역할을 하면서 한 3개월, 4개월 가까이 지금 기간 조정을 받았잖아요. 근데 오늘 지금 보시는 것처럼 31,000원을 뚫어내면서 사상 최고가를 지금 경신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네.
거래도 오늘 뭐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 장중 내내 지금 수급이 좀 강하게 좀 붙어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유니셈도 마찬가지로 16,000원대 이 자리 뚫어낼 경우에는 상당히 지금 강하게 거래가 좀 붙어주면서 신고가 랠리가 한번 나타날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요즘에 특히나 또 친환경 이슈가 워낙 또 중요하고 ESG 투자, 뭐 반도체 공정 내 어떤 환경과 관련된 이슈 이런 것들과 이제 주목을 해봤을 때 GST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 GST는 아직 시가총액이 3천억도 안 되는 소형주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이쪽에 이제 대장주는 어찌 보면 이제 유니셈이라는 종목인데 요 회사가 이제 16,000원을 뚫고 올라가서 또 다시 한번 신고가를 낼 수 있을지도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17,500원 목표가 유지하면서 그대로 보유 전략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니셈이 빠른 시일 내에 16,000원 선을 뚫어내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익큐엔씨처럼 또 좋은 최고가 달성하는 흐름 나타내길 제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저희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고 오늘 시장 반등이 나와주고 있지만 그래도 종목 고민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십니다. 종목 상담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629님께서 문의 주셨어요. 선익시스템 매수하셨는데 30,350원 매수가고요. 10% 보유하고 계십니다. 매도할까요? 라고 물음표를 붙여주셨는데 오늘 메타버스 좀 안 좋잖아요.
네. 그렇죠. 일단 제가 어제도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 엔게임을 진단을 해드리면서 사실 바이버컴퍼니나 알체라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절대 신규 접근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제가 이제 대안주가 될 수 있는 종목 와이더 플래닛 같은 이런 종목으로 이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늘 보면 엔게임도 한 4, 5% 정도 조정받고 있고 선익 시스템도 역시나 이제 이 마이크로 LED, 특히나 이제 메타버스와 관련된 하드웨어 기기를 만들 때 가장 핵심적인 장비 회사로 이제 부각이 되면서 동아엘텍이라든지 선익 시스템 이런 종목들이 이제 같이 신고가 랠리가 좀 나타났었죠.
네.
다만 이제 오늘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선익 시스템은 주가가 최근에 뭐 많이 올라온 것도 아니고요. 29,000원에서 3만 원대 자리에 그래도 나름대로 안정적인 흐름들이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당장 뭐 선익 시스템을 손절 매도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선익 시스템은 비단 메타버스 쪽 수혜뿐만 아니라 OLED와 관련된 이제 수혜, 본업이 원래 OLED 증착 장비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OLED 업황이 워낙 좋아서 지금 이녹스 첨단 소재라든지 덕산 네오룩스 같은 이런 종목들이 신고가 랠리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 뭐 오늘 하락이 조금 깊게 들어오긴 했지만 28,000원대 자리가 깨지지 않는다면 저는 계속 보유를 하셔도 괜찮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손절 가격은 28,000원 정도 설정을 해드리고 1차 목표 가격은 34,000원 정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28,000원 깨지지 않으면 조금 더 보유를 하셨다가 34,000원 정도까지 목표가 트레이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손절가 28,000원, 목표가 34,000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입니다. 6883님께서 엑시콘 매수하셨고 15,100원이 매수가고요. 30% 보유하고 계십니다. 진단 부탁드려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반도체 검사 장비 종목이니까 이것도 전망 괜찮나요?
그렇죠. 맞아요.
네.
저는 사실 지금 모든 업종을 다 통틀어서 7월 말, 8월 중순까지 가장 지금 수급이 좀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섹터는 반도체 업종, 그중에서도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대형주가 아니라 반도체 소부장, 중소형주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공정과 상관없이 뭐 메모리 반도체 관련된 수혜주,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된 수혜주, 그리고 파운드리 관련된 수혜주 다 통틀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종목이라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뭐 원익 QNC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고 제가 소개해드렸던 뭐 유니셈이라든지 GST 이런 종목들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되고, 후공정 기업 중에서는 제가 지난주에 유니테스트라는 종목 말씀드렸었잖아요. 유니테스트도 마찬가지 엑시콘과 똑같이 이제 후공정 테스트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에요. 이런 테스트 장비 만드는 기업들은 이슈가 뭐냐면 DDR5 전환, 하반기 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DDR5 세대 교체가 이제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테스트 장비 다 바꿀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교체 수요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유니테스트라든지 테크윙이라든지 엑시콘 이런 기업들이 DDR5 수혜주로 이제 분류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엑시콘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 목표 가격은 일단 17,000원 정도 설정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표가 17,000원 정도 설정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두 분의 문자 사연 응답해 드렸으니까 투자하실 때 맘 편하게, 좀 더 맘 편하게 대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순서로는 또 오늘 코너의 one shot one kill 종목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도대체 어떤 섹터, 어떤 종목 가져오셨을지 감이 안 와요.
네. 오늘 또 반도체 종목을 소개해드릴 거라고 다들 생각들을 하실 것 같은데 이미 많은 종목들을 다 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들 중에서 이제 선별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제가 계속 중소형주를 좀 잘 보시라라고 <laughs> 말씀드리는데 종목은 또 엄청 무거운 대형주를 가지고 왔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청개구리다, 청개구리.
네, 16만 2천 원에 SK바이오사이언스라는 종목을 소개를 좀 해드릴 텐데 오늘 제가 청개구리처럼 이렇게 대형주를 가지고 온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오. 네.
지금 오늘까지 여러분들 카카오뱅크 공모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카카오뱅크 이 기업 가치에 대한 논란들이 정말 뜨겁죠.
맞아요.
이게 고평가다 어쩐다 뭐 이러면서 일부 증권사에서는 목표 주가를 막 24,000원으로 제시를 하면서 사실상 매도 의견 리포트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장외에서도 8만 원, 9만 원에 거래되는 등 지금 5만 원 한 후반까지 아마 장외 가격이 빠졌을 거예요.
오.
그렇게 이제 카카오뱅크와 관련된 논란들이 이제 많이 점화되고 있다라는 거. 그럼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카카오뱅크가 만약에 상장되고 나서 따상을 간다면 시총이 거의 40조. 근데 KB금융이 시가총액이 20조, 신한지주가 시가총액이 19조 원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과연 어떤 기업이 고평가되어 있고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충분히 저는 판단하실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런 관점으로 오늘 제가 이제 비록 대형주를 준비해왔지만 경쟁 기업과 비교해봤을 때 현저하게 좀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다라는 판단이 좀 들어서 굳이 오늘 또 SK바이오사이언스라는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한마디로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경쟁 기업은 제가 SK바이오사이언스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비교해드리는 거예요.
네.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주주분들이 SK바이오사이언스하고 또 비교한다고 기분 나빠하실지도 모르는데 단순히 시가총액만 가지고 제가 이제 비교를 하겠다라는 거지 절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뭐 고평가되어 있다거나 그런 의미는 아니기 때문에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요.
네.
그럼 왜 제가 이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상대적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비해서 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하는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SK바이오사이언스는 코로나19 백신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코로나19 백신 글로벌 임상 3상을 이제 진행한다라는 보도를 여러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아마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CEPI로부터 무려 2천억 원의 이제 자본 조달에 이제 성공을 해가지고 자금 지원을 받는 거예요. 그 2천억 원을 바탕으로 코로나19 글로벌 임상 3상을 이제 7월부터 개시를 했고요. 합성 항원 방식의 이제 백신을 개발을 하는데 1, 2상에서 그래도 나름대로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CEPI에서 무려 2천억 원을 지원해주지 않았을까요? 전혀 근거 없는 상태에서 임상 3상 진행한다고 무려 2천억이나 되는 돈을 지원해주지는 않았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1, 2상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를 바탕으로 3상에 대한 결과까지 만약에 잘 나왔을 경우에 성공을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모더나가 지금 연간 30억 도즈 정도 생산하는 걸 목표로 했었는데 사실은 지금 5억 도즈도 생산을 할 수 있으련가 막 그런 논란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쵸. 네.
근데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성공만 한다면은 생산 capa에 있어서는 연간 뭐 최소 10억 도즈 이상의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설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백신을 독자적으로 개발해 최종적으로 성공을 한다면 뭐 기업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지는 건 당연하고요. 그리고 이제 백신뿐만 아니라 지금 코로나19 백신 CMO도 하고 있잖아요. 아스트라제네카 CMO는 이미 진행 중이고 하반기 때 지금 예정되어 있는 노바백스 백신 9월 달에 아마 미국 FDA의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을 걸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 노바백스의 코로나19 백신까지도 CMO가 됐을 경우에는 하반기 때 실적 성장이 더 가팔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올해 연간 영업이익을 따져봤을 때 한 4천억 정도 지금 영업이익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SK바이오사이언스의 시가총액은 한 12조 원대 정도밖에는 안 된다는 거죠.
네.
현저하게 좀 비교 기업과 한번 비교를 해봤을 때 저평가되어 있는 매력을 분명히 좀 주목해볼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오늘 굳이 SK바이오사이언스를 한 번 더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16만 2천 원 현재가로 편입을 하고요. 1차 목표 가격은 20만 원, 손절 가격은 15만 원 정도로 가격 전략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약바이오 대형주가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도 저평가됐고 또 모멘텀들을 들어보니까 충분히 가치가 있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빠르게 또 다음 종목, 마지막 종목 만나볼 텐데 이번엔 어떤 섹터예요?
네, 두 번째 종목은요, 전기차 관련된 종목인데 오늘 테슬라가 실적 발표했는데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 또 조금 조정을 좀 받고 있어요.
네. 네.
62,400원에 신흥 SEC라는 종목을 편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이제 2차전지 배터리 기업들 중에 소재 기업들은 워낙 이제 최근에 주가 상승이 좀 가팔랐었잖아요. 근데 그에 비해서 아직까지 저는 부품주라든지 장비와 관련된 종목들은 여전히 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테슬라가 2분기에만 전기차를 무려 20만 대 넘게 판매를 했고요. 2분기에 순이익이 1조 3천억 원을 기록을 했어요. 경쟁 다른 완성차 기업들의 전기차 생산 능력을 월등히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데이터라고 저는 보거든요. 현대기아차가 아이오닉 5, EV6 출시를 했는데 각각 뭐 잘해야 한 3만 대 정도 지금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해요. 근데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2분기에만 20만 대가 넘게 생산을 했다라고 하니까 어쨌든 이 기가팩토리의 위용이 정말 엄청나다는 거 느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와중에 또 오늘 삼성 SDI가 오전장에 실적 발표를 했어요. 분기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거의 3천억에 육박하는 상당히 좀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삼성 SDI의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는 2차전지 부품 관련된 기업이 신흥 SEC라고 보시면 되고요. 각형 뭐 원통에 들어가는 CID 그리고 캡 어셈블리, 소위 말해 쉽게 얘기하면 배터리 셀의 뚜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안전장치 부품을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삼성 SDI의 최고 수혜주이면서 테슬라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62,400원 현재가로 편입을 하고요. 목표 가격은 74,000원, 손절 가격은 58,000원 정도로 가격 전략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 SDI의 최대 수혜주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신흥 SEC 새롭게 소개해 주셨습니다. 무료 방송 안내 바로 들어볼게요.
네, 어쨌든 어저께 이제 중국발 악재가 우리 시장을 조금 괴롭혔지만 오늘 하루 만에 이제 좀 딛고 일어서는 모습이에요.
네.
실적 발표를 줄줄이 앞두고 있는 미국의 대형 기술주들 실적이 좀 어떤지에 따라서 우리 국내 증시의 방향성이 이제 결정될 거라고 보는데 역시나 저는 해답은 중소형주에 있다라고 보거든요. 오후 4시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좀 더 자세한 얘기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오후 4시에서 또 괜찮은 정보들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